엄마 다 먹어도 돼, 떡?
아니, 더 있는 걸 먹지 마.
그럼 여기 있는 건 다 먹어도 돼?
응.
재훈이 배불러?
응.
재훈이 떡 몇 개 먹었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아홉 개, 10개.
10개 먹었어?
어.
많이 먹었네. 배불러?
어.
똑바로 앉아, 재훈아.
나.
아까 유치원에서 재훈이랑 인사한 친구 누구야?
아무것도 없어.
뭐가 아무것도 없어?
우리 친구들.
응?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 재훈이 친구들이 아무도 없어?
어.
재훈이 유치원에 친구 없어?
어.
왜?
아니, 있어.
있어. 이름 뭐야?
어, 유빈이.
유빈이? 또?
어, 태우.
지우?
어.
또?
또 태우.
지우가 두 명이야?
어.
또?
또 태우.
음? 남자애는 없어?
있어.
남자 이름 뭐야?
어, 도원이.
도원이?
어.
음.
또, 어, 발유민.
박유민?
어.
음.
여, 어, 여자 이렇게 생겼다.
그렇게 생겼어?
응. 환하게.
화난 것처럼 생겼어, 얼굴이?
응. 또? 또?
응.
어, 그래. 음에. 엉덩이.
재훈이 유치원 재밌어?
응.
응? 재훈아, 유치원 재밌어? 재밌어? 뭐해? 엄마 사진 찍는 거 아닌데?
아니.
응?
이거는.
그거 뭐?
아.
그거 먹으려고?